Here we are. 반짝이는 꿈을 향해. Here we are. 하늘 위로 높이 날아오르는 그 누구도 우릴 막을 수는 없는 걸. Hey! 할 수 있어. We got heart. 우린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Clevr TV에 출연하고 있는 김나예입니다.
Clevr TV에 출연하고 있는 황채민입니다.
Clevr TV에 출연하고 있는 남상욱입니다.
Clevr TV에 출연하고 있는 오시윤입니다.
Clevr TV에 출연하고 있는 정사랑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노래와 춤, 연기를 할 때 재미를 느꼈는데요. 그러다 우연히 Clevr TV에 출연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고 꿈을 가지게 되었어요.
처음부터 정식 멤버로 발탁되거나 큰 인기를 얻지 못했지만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공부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 책을 읽는 사람들이 진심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일은 무엇인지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부모님이 정해주신 꿈이 진짜 내 꿈은 아니잖아요?
큰 꿈이 아니라도 내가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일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노력하면 언젠간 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앞으로도 가능성에 의심하지 않고 스스로를 믿고 도전하고 싶어요.
저와 같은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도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도전!
3년이 걸려도 10년이 걸려도 괜찮아요. 노력하면 되니까요. 긍정!
좋아하는 일을 잘하는 일로 만들어줄 열정.
지금 필요한 한마디, 나는 할 수 있다! 자신감.
꿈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것 아닐까요? 인내심.
저희의 이야기가 담긴
저희의 이야기가 담긴
저희의 이야기가 담긴
안녕 클레버.
안녕 클레버.
안녕 클레버.
안녕, 클레버.
안녕 클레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et's go to the sea, come on to 비타민 C. Oh, 기다려 우리만의 패러다이스. 떠날래 부는 바람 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같은 모습으로. Let's go to the sea, come on to 비타민 C. 매일 꿈꿔.